이게 내가 지금까지 본 마우스 중에 제일 이해가 안 가는 가격을 가지고 있는 마우스. 물론 좋은 쪽으로. 또 안녕하세요. 전에 제가 이 마우스 무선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소개시켜드린 마우스가 있어요. 제닉스 타이탄 GX 에어라는 마우스인데 이게 몇 달 전에 무선으로 나왔다고 해요. 제닉스의 게이밍 마우스는 G, GM, GX 이렇게 세 가지 라인이 있는데 G는 비대칭형 마우스고 GM과 GX는 대칭형 마우스예요. 그 중에 이 GX는 로지텍의 G 프로와 비슷한 쉐입을 가지고 있는 마우스인데 제가 지금까지 G 프로 슈퍼라이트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비교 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과연 지슈라의 가성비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언박싱. 제닉스에서 자주 쓰는 박스 디자인이죠. 쉐입 커버가 하나 따로 들어있고요. 수신기를 연결할 수 있는 어댑터가 들어있고 케이블은 paracord로 되어 있네요. 이제 마우스 본체를 보면 등 쪽은 벌집 모양 쉐입으로 되어 있어서 경량화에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근데 또 이거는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먼저 클릭음 들어볼게요. 벌집 모양 쉐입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갈아 끼울 수도 있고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갈아 끼울 수 있어요. 하단에 있는 스위치를 켜면 뒤쪽과 안쪽에 LED가 들어와요. 안쪽에는 타이탄이라고 써있네요. 수신기가 여기 있네. 수신기를 이렇게 연결해 놓고요. 구성품도 알차고 구성품 퀄리티도 나쁘지 않은데요. 원가 69,900원으로 애초에 비싼 가격도 아닌데 할인하면 한 10% 정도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6개의 버튼이 있고 PAW3370 센서로 고성능 센서인 PMW3389 센서의 효율을 높인 무선 전용 센서고요. 감도는 19,000 dpi까지 조절 가능해요. 배터리 시간은 대략 70시간으로 마우스 사용 시에 LED가 꺼지고 다시 놔두면 켜져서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시켰어요. 옴론 스위치를 사용했고 무게는 78g이라고 하는데 요즘 워낙 경량 마우스가 잘 나와서 그냥 가벼운 편이구나 정도의 느낌이에요. 전용 소프트웨어에서 스위치 커스텀, 센서, LOD, 매크로, RGB LED 설정도 가능해요. 손바닥 쪽에 커버를 바꿀 수 있는 게 그립감을 위해서나 조금이라도 가벼운 무게를 고를 수 있어서 좋았고요. 스위치나 휠도 유격 없이 단단하고 클릭감도 깔끔해서 사용 시의 불편함은 전혀 없었어요. 이 쉐입이 비슷해서 G프로 슈퍼라이트랑 비교를 해봤는데 지슈라는 팜 그립에 좋은 마우스고 타이탄 GX 에어는 클로 그립에 좀 더 맞는 마우스예요. 엉덩이 쪽이 좀 더 높이 올라와 있어서 그립 포지션이 좀 더 밑으로 내려와요. 외형만 비슷해 보이는 거지 막상 잡아보면 꽤나 다른 스타일의 마우스예요. GX 에어의 바닥 부분은 허리 쪽이 좀 더 좁게 설계되어 있어서 엄지와 새끼손가락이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마우스를 살짝 안으로 감싸 잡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것 때문에 포지션이 좀 더 높아져서 안정감이 떨어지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건 제가 좀 바닥이 넓은 마우스를 선호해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길게 말할 필요 없이 이 마우스는 가성비, 그중에도 뭐 초가성비 마우스가 맞아요. 이 가격으로 이 스펙에 이런 무선 마우스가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메리트이기 때문에 써보시면 가성비가 좋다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솔직히. 근데 지슈라의 가성비 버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디테일하게 본다면 그립 포지션이나 그립법, 그립 높이가 좀 달라져서 성향이 다른 마우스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타이탄 GX에어 무선은 클로 그립을 쓰시는 분들 중에 경량의 대칭형 무선 마우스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마우스예요. 가격이 뭐 워낙 깡패라 한 번쯤은 구매해서 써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웬만하면 실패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 이 수신기 홈도 안에 잘 들어가 있어서 휴대하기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무게가 더 가벼워지는 거는 욕심이겠지? 그래, 욕심일 거야. 그래, 충분해 지금도.